안녕하세요 여러분, 홍대에서 아이엘츠 가르치는 에이미입니다. 여러분, 이제 봄도 됐는데 아이엘츠 공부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 오늘은요 여러분, 오래간만에 여러분 찾아뵈면서요, 최근에 가장 많이 제가 듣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찾아왔어요. 선생님 제가요 어, 문법이 많이 약해서요. 선생님 제가요 문법을 어디서부터 다시 배워야 될까요? 네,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어, 제가 단언하면서 현재 완료를 다시 공부하세요, 과거 완료를 다시 공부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것보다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아이엘츠는 뭐 본인의 생각과 본인의 의견을 표현하고 이야기하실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떤 구성의, 구조의 문법을 사용하실 수 있어야 되는지를 여러분한테 채점 기준을 가지고, 내 공식적인 캠브리지의 기준이요, 그걸 가지고 조금 더 설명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몇몇 학생분들은요, 어, 선생님 제가요 문법 공부를 다시 해야 돼서, 음, 물론 영어 공부에서 뭐 한 일 번부터 뭐 한 오천 번까지의 문법 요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쵸? 그러나 그걸 전부 다 공부하고 아이엘츠 공부를 시작하실 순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조금 추천드리는 건 이 기준점을 조금 보시고, 아, 내가 요런 부분들을 조금 더 뽑아 뽑아서 공부를 조금 더 해봐야 되겠구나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레벨별로 아이엘츠가 여러분에게 원하는 문법적인 능력, 소양이 다 다르다 보니까요, 여러분 꼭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우선 조금 낮은 점수부터 <laughs> 보도록 할게요. 어, grammar, uh, range, grammatical range and accuracy에서 낮은 점수를 받으시게 되는 어, 일 점이나 band 투 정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어, memorized and phrase를 쓴다. 전혀 소통이 되지 않는다. 네, 그쵸. 본인의 의사가 아니라 그냥 뭐 어, 에세이를 쓸 때 그냥 외운 template을 한 줄 찍 써놨어. 그럼 여러분, 여러분의 문법적인 소양이 아니기 때문에 뭐 그런 문장들로 전체를 태우는, 채우는 것조차도 불가능하기는 하겠지만 고를 때는 이 점 영을 받는다는 거. 자, 그리고 나서요, 이제 조금 유의미한 사 점 영 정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grammar에서 사 점 영 정도를 받으시게 되면요, 어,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Use only limited range. Limited range는 제한된, 즉 몇 없는 아, range of structure, 구조를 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요. 여기서 집중하실 거 보시겠어요? 거의 subordinate clause를 쓰지 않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Subordinate clause, 네, 한국어로는 종속절이라고 합니다. 엥, 쌤 그게 뭐예요? <laughs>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별로 안 어려워요. 예를 들면 여러분, 어, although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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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있죠. Befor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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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있죠. 뭐 비록 비가 왔지만 우리는 파티를 계속했다 해서 비록 비가 왔지만, 혹은 before 이라고 하면서요. 음, 네가 어, 입학을 하기 전에 우리는 이사를 서둘러 했다라든지, 그래서 네가 이사를 하기 전에라든지 그런 종속절을 그대가 쓰려고 노력을 했느냐, 당연히 썼을 때 그게 정확하게 쓰였느냐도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물론 그걸 쓰려고 했다라는 것 자체도 사 점 영 괜찮아요. 근데 당연히 소통이 되면 더 좋긴 하겠죠. 근데 거기서 오 점 영으로 어떻게 올라가시느냐 보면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도요. Use only a limited range of structure, 제한된 구조를 쓰곤 있지만 너무 중요해요. 보이세요, 여러분? Attempts complex sentence입니다. 시도를 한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여러분 뭐? Complex sentence예요. 한국어로는 복문입니다. 복문. 복문을 쓰려고 노력을 한 겁니다. 그리고요. 당연히 simple sentence에서 조금 더 accurate, 정확함을 보여주기는 하지만 복문을 쓰려고 시도했냐라는 게 오 점 영의 기준입니다. 여러분 시도는 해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적어도 문법에서 오 점 영 이상을 받으시려면 여러분 어떻게? 그쵸? 복문을 쓰려고 시도를 해보셔야 됩니다. 선생님, 복문은 뭔데요? 음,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subordinate clause, 종속절을 품고 있는 게 바로 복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복문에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국말로 몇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유형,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음, 비록 비가 오지만 우리가 파티를 계속해서 진행했다. 혹은 이런 거 있습니다. 관계대명사절 들어보셨죠? 뭐 which나 that 같은 것들을 쓰면서 우리가 고대했던 그 파티는 계속해서 이어졌다. 뭐 요런 아는 문장이라든지 혹은 조건 같은 거 들어보셨죠? 만약 정부가 꾸준하게 이렇게 세금을 사용한다면 어, 저 경제가 훨씬 더 안정화될 거다. 요런 예문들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이외에도요. 제가 한번 어, complex sentence의 예문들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화면으로 한번 같이 보실까요? 네, 물론 여러분 여러 가지가 있을 수도 있지만 아이엘츠에서 사용될 법한 것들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부터 볼까요? 살짝 설명드렸던 이런 겁니다. If government invest more in renewable energy, if라는 이런 어, 부사 가정 조건문으로 가져온 거죠. We could significantly decrease our carbon footprint. 이런 문장이라든지 혹은 많이들 쓰시는 게 이런 겁니다. Relative clause, 관계절 사용하셔서요. Cities that have 이런 거예요. That have invested in public transportation system. 이런 어, 그런 도시들이 typically experience, 전형적으로 경험한다. Less traffic congestion을 and reduced than air pollution, 공기 오염을 뭐 이런 문장도 좋겠습니다요.
그리고요, 명사절 같은 것도 많이 쓰실 수가 있어요. It is essential that policymakers recognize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면서 that절을 가지고 오는 거죠. Policymakers들이 recognize 깨닫는 거죠. Importance of mental health service 같은 것들을 as 뭐함에 따라 this would lead to 이끌 거죠. Healthier society로요. 어떨까요? 물론 이 이외에도 전체 복문의 유형들은 보다 더 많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표적으로 여러분이 사용하실 수 있는 건요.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요런 아, 간단한 어, subordinate clause를 가져오시는 거, 관계절 사용하시는 거, 그리고 명사절 끌고 오시는 거, 요 세 가지가 가장 대표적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여러분, 이렇게 복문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가? 아, 아, 기억나죠? 오 점 영에서는 복문을 쓰려고 시도를 했다. 그러나 단문보다는 조금 소통 능력이 떨어지고 이해를 읽는 사람의 이해가 조금 어렵고요. 그런데 육 점 영이 되시는 건 단문, 복문을 잘 섞어 썼는데도 그 소통에 전혀 무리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라는 게 육 점 영 정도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칠 점 영까지도요, officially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에러가 있어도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하지만 몇몇 실수들은 있지만 소통에 있어서 뭐 내용을 주제를 잘못 이해한 것처럼 보이거나 그런 것들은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사실상 자, 사 칠 점 영 이상은 거의 오류가 없는 거예요. 팔 점 영까지는. 근데 여러분이 보통은 writing 점수를 칠 점 영에서 높으면 칠 점 오까지 목표를 하시고 계실 때 뭐 writing에서 아 sorry, grammatical range and accuracy에서 구 점 영을 받아야지 음, 거의 불가능하다 보면 됩니다. 선생님도 가끔은 S 하나쯤은 빼먹을걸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이 유념해 주실 거 뭐다? 음, 종속절을 활용해 보려고 하고 그리고 복문들을 활용해 보려고 하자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여러분, 복문을 막 다 때려 넣는다고 해서 여러분이 무조건 다 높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는 거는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복문을 더 정확하게 구사하려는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사실 내가 복문을 써야지 이렇게 목표를 <laughs> 잡고 공부를 하시면 너무 크겠습니다, 여러분. 그쵸? 어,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이미 본인이 조건문이나 명사절이나 관계사절을 쓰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시다라고 하면 현장에 가서 speaking이든 writing이든 여러분이 좀 더 그것을 정확하게 구사하려는, 그렇다고 해서 simple sentence 단문을 안 쓰시면 안 됩니다. 섞어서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마음을 먹고 가시는 게 첫 번째 케이스일 것 같고요.
선생님, 저는 아예 단문이고 복문이고 하나도 몰라요 라고 하시는 분은 단어 외우세요. 단어 외우시고 단문부터 정확하게 소통하는 거를 아, 쓰시는 거를 연습을 하시게 되면 접속사 또는 단어죠. 제가 앞부분에 말씀드렸던 although, 비록, even, 심지어, if, 만약에 요것도 여러분 words입니다. vocabulary입니다. 그쵸? 그것들을 여러분이 정확하게 의미를 외우시면 복문 만드시는 거, 종속절 활용하시는 거 전혀 어려운 문제가 아니겠습니다. 여러분 괜찮으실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심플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핵심 사항들을 여러분이랑 한번 살펴봤고요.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에 여러분 생각에는 조금 빠르게 언급되었던 문법 소재들 궁금하시다면 뭐 혼자 공부를 한번 해보셔도 되고요. 저희 호호랭귀지스쿨에서는 오 점 오 이상을 받기 위한 문법적인 수업, 육 점 영 이상을 받기 위한 문법적인 수업들을 매 수업마다 아, 진도를 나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문법들이 있지만 여러분이 아이엘츠로 가시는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길을 위해서 문법 수업들이 writing 시간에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음, speaking 시간에도 조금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와 공부를 하시든 어디서든 공부를 하시든 아이엘츠를 선택한 아이엘츠의 시험에 응시한 모든 분들께 행운이 깃들길 아, 기도하겠습니다. Good luck! Bye bye!